안녕하세요, 디님들. 아빠딜러입니다. 디지털 노마드 시대를 준비한다. 드랍쉬핑 도전기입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제가 드랍쉬핑을 시작하면서 너무나 충격받은 일도 있고요. 또한 에러에 대한 것도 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저는 이베이에서 아빠셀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팔지 않고요. 미국 내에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예, 드랍쉬핑을 하다 보면 이렇게 에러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그 에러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 건데요. 이 에러는 바이어한테 물건이 가지 않으니까 셀러가 꼭 신경 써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오토로 돌려도 이런 부분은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한창 셀러 활동을 하는데 이지싱크에서 지메일이 왔습니다. 지메일에서 이렇게 오더 페일이라고 뜨는 거는 에러가 났다는 뜻이고요. 요 내용을 지금 여기 에러 메시지를 보면 번역기를 돌려보세요. 복사해서 번역기에 붙여놓으면 품절이란 뜻입니다. 즉 아마존에서 물건이 품절됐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이베이로 못 가겠죠. 예, 요거는 메시지를 다시 번역기로 돌려보면 이건 애드온 상품이라는 건데요. 애드온 상품은 메인 상품이 있으면 그 메인 상품에 껴서 살 수 있지, 요 애드온 상품만은 따로 못 사요. 그러니까 즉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마존에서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베이 바이어한테는 이게 배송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예, 이번에도 또 품절이 났다고 메시지가 나와서 아, 품절이구나 하고 내용을 봤더니 요거는 한 세트를 파는데 한 세트 가격인데 배송 자체는 두 세트부터가 되는 거예요. 즉 이베이의 바이어는 자기는 하나는 샀는데 아마존에 하나를 주문하니 아마존에서는 배송을 안 해주는 겁니다. 이것도 고객하고 얘기를 하고 나서 고객이 취소해달라고 해서 이거는 캔슬했습니다. 예, 그리고 요 오더 페일은 이제 아마존에서 가격 변동이 생기게 되는데요. 드랍쉬핑이 아주 적은 수수료를 먹는 그런 거기 때문에 아마존에서 가격이 조금이라도 올라가면 손해가 나요. 그래서 이거는 손해니까 팔지 말란 뜻입니다. 예, 이지싱크에서는 이런 것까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네요. 예, 마이클 그게 봇인지 아니면 진짜 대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 사람이 이런 것까지 친절히 얘기를 해줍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날짜별로 몇 개 팔았는지 한번 보시죠. 322개 올려서 20개 팔았습니다. 이게 3일차고요. 3일차인데 좀 제가 좀 많이 올렸어요. 네. 예, 요거는 하루 지나고 5일차인데요. 역시 개수는 똑같은데 판매는 조금 더 됐죠. 이게 제가 처음에는 이제 무턱대고 올리다가 요때쯤부터 조금 생각하면서 올리기 시작했어요. 예, 요건 6일차. 개수는 좀 줄었지만 물건은 좀 더 팔았죠. 예, 요거는 제가 품절나는 상품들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상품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거는.
예, 그리고 요게 7일차인데요. 개수를 많이 올렸는데 물건도 많이 팔았어요. 근데 99만 1,000원? 갑자기 기분이 이상해지더라고요. 이게 참 내가 얼마나 순수익이 나왔는지 한번 계산을 보기로 했습니다. 예, 먼저 요거는 제 카드사에서 결제되는 금액을 일일이 다 한번 더해봤어요. 그러니까 아까 개수 보시면 총 30 몇 가지죠. 그 30 몇 번에 결제가 된 거를 일일이 당연히 요거는 원화로 환율 계산돼서 청구된 거니까 그렇게 더해봤고요. 요거는 이베이 아까 판매된 금액을 뺐어요. 그러니까 이베이 총 판매 금액에서 카드 결제금을 빼니까 99,469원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좀 벌었나 보다 했는데 페이팔에서 저는 그 안으로 받았으니까 제 페이팔에서 제가 빼야 될 거 아닙니까? 그 페이팔에 들어가 보니까 딱 보기에도 이상하죠. 언뜻 봐도 한 800달러 정도인데 제가 아까 분명히 판 게 90만 원이 넘었었는데 말이죠. 일단은 네이버에 들어가서 달러로 환전해 보겠습니다. 달러로 환율 계산을 해보니까 90만 5,712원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 페이팔이 이래서 욕을 먹는 겁니다. 말도 안 되잖아요, 수수료가. 좀 허탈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제가 일주일 동안 고생해서 번 돈은 14,000원입니다. 힘 빠지네요. 근데 이제 일주일 됐잖아요. 예, 여러분. 그래도 많이 팔지 않았습니까? 예, 욕 나오지만 저는 언제쯤 수익이 커질까요? 그날이 오긴 할까요? 제가 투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애가 둘인데 벌써 먹는 것도 엄청 먹고요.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요. 아빠딜러의 드랍쉬핑 도전기는 계속됩니다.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많이 구독 바랍니다. 예, 아빠딜러였고요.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고 가시고요. 중고차도 꼭 찾아주십시오.